안녕하세요. 저는 WCT 딩현이고,
저는 WCT의 케미입니다.
저희가 오늘부터 이제 시리즈로 연재물로 하려고 하는 게 좀 헷갈려 하시는 것들을 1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기, 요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많이 헷갈려 하시는 이 have pp와 과거형 어떻게 쓰는 건가, 요걸 많이 헷갈려 하셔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비가 왔어요. 그래서 케미 우산을 가져오셨나요?
네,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왔어요.
네.
그럼 우산을 가져왔다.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쌍시옷이 있으면 과거형이라고 생각을 하죠. 가져왔다. 그럼 과거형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가져온 시점이 언제죠?
지금.
지금 가져온 거예요. 그럼 지금 가져왔는데 여기 쌍시옷이 있다. 그러면 have pp. 그럼 가져왔다라는 말을 과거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가져왔었다?
그렇죠. 가져왔었다. 이렇게 하면 과거형이 됩니다. 아셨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밑에 코멘트를 남겨주시고, 앞으로 계속 이렇게 1분 간단하게 저희가 깔끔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도움이 되셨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